오늘부터는 이제 사람 없는 데서 마스크 안 끼고 되는 거잖아.
户外啦，而且要海边，海边或山上。
그러니까 야외에서, 야외나. 알코올 준비됐어? 시리야, 노래 좀 켜줘.
시리 왜 다 남자 목소리 설정 못해?
시리 여자니까. 시노마 이래. 그럼 시노미 하나 만들어 달라 그래, 애플에. 시리가 여잔데 어떻게 그럼.
내 남편 맨날 다른 여자랑 얘기하고.
그래서 뭐 질투해?
질투한 거 아니라 나도 남자랑 얘기하고 싶어. 나도 자기 전에 시리랑 뭐 그냥 good night good night 하고 싶어.
나 good night 안 하는데 뭘. 그러니까 금방 코딱지 왜 나왔냐고.
몰라. 他满了就跑出来了。
아, 거기도 꽉 찰 수가 있어, 코딱지가?
그럴 수도 있지. 哎，没有地方站了，不然我出去一点好了。
그래. 아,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우육면을 먹으러 왔습니다. 저희가 방역 때문에 거의 안 왔거든요. 진짜 오랜만이네요.
对啊。咦？
고기 왜 이렇게 많지?
因为都没有人。
진짜 맛있어.
이거야 이거。
간이 딱 맞아.
好好吃啊！
하얀 국물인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? 저희가 만든 밀키트예요. 떡볶이 밀키트인데 친구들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주려고요. 제 입맛에는 맞는데 일단 대만 현지 분들의 입맛에 맞아야 되니까 이 밀키트를 만들어서 주변 지인들에게 한번 먹어보라고 오늘 돌리고 있습니다. 쉬는 날이어도 쉬는 날이 아니에요, 사실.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.
小火车，小火车，啦 啦啦，1、2、3，好 久没有来这里了。
아, 하나 둘 하나 둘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. 오케이.
我已经好几年没有来这里了，还改变好多哦。
관람 기차인가 이건?
对呀。
坐这边. 아, 뜨거.
<laughs>
야, 이거 궁뎅이 뜨거운데 이게 센데? 쇳덩어리인데? 깜짝 놀랐어.
뜨거운 정도는 아니고.
이거 여름에 잘못 앉으면 궁뎅이 지겠는데?
对啊，请勿攀登啊，但没有说不能坐啊。应该要写一个什么烫小心， <laughs> 去面馆那个什么烫哦。
탕어. 탕어. 对啊, 탕어.
夕阳的夕阳，以前都去那个地方，有一个酒馆，以前都去那里喝酒，听人家唱歌。아저씨，你这样人家会以为你在这边卖艺的，你把它放地上，搞不好会有人丢钱给你。
예. 아이씨.
이쁘다. 주, 유, ready to take off. 带小孩子出来外面的妈妈，大概就这种心情吧。那死小孩玩飞机，天天吵着要玩飞机。
봐봐.
흔들리네.
바람 불어서 그래.
와, 하늘 색깔 이쁘다. 해가 저 가운데 저기 이 부분은 떨어진 것 같다. 难怪那么多人会来这里看夕阳。근데 사람은 참 웃긴 게 이런 이쁜 풍경을 놔두고 핸드폰만 만져. 아니면 이런 데는 앉아서 핸드폰 만지는 거 원해서. <laughs> 哎呦，我会不会越走越远啊？等下老头的声音录不进去，他又要生气了。老头最难相处。아유, 불쌍해.
오케이. 아싸, 10원.
<laughs> 돈 줘! 내 거야!
몰라.
내 거야!
내가 정정당당하게 일해서 번 돈이야.
<laughs> Go! 출발!
하고 있다.
간다, 간다.
참 이런 데를 잘 해놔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 동네 사는 사람들은 되게 좋겠다.
근데 오빠 봐봐, 여기 앉은 사람들 이런 이쁜 풍경에 앞에서 놔두고 핸드폰만 만졌다.
응. 응. 시원하고 날씨 좋고 여유롭고.
아, 여유롭고. 여유롭게 핸드폰 만지기.
그렇지.
<laughs>
그런 거지.
맥주 한 잔, 아, 딱 좋은 그런.
차 끌고 와서 맥주 못 먹는데. 아.
그치?
여기 옛날에 다 공장 그런 거였다며?
네.
다 개조해서 이렇게 만든 거라며?
옛날에 여기 왔었잖아. 여기서 굴 그거 먹고 맥주.
아, 여기가 거기구나.
많이 바뀌었지?
여자친구랑 데이트하면 딱 좋겠다. 아, 부럽다. 와이프랑 데이트하면 재미없지, 이런 데서.
我帮你推下去哦。
왜?
<laughs>
아, 이게 약간 좀 설레이는 그런 관계가 와야 재밌다고.
어?
와이프랑 가는 데는 편한 데 가야지, 편안한 데. 제 집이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
<laughs> 처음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유모차 많이 있어. 한 10대 중에 8台는 다 개야.
개야.
<laughs> 이것도 있어.
아, 저기 서봐. 이따 차 찍어줄 테니까.
그래? 우리 같이 찍어야지.
바보 아니야.
오빠 빨리 와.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와 빨리 와.
자, 잘 찍고 있으니까.
잘 찍고 있어? 잘 찍고 있어? 잘 찍고 있어? 잘 그래.
찍고 있다고.
<laughs> 꾸꾸꾸. 이거 움직이는 거야.
애기들만 탈 수 있는 거잖아.
그치? 아, 근데 要大人才可以呢。
아, 그래?
어.
무서워.
무서워.
자, 이제 슬슬 먹을 거 사서 마무리합시다. 집에 가서 라이브 또 해야 되니까.
그래.
자, 여러분, 오늘은 떡볶이 밀키트를 만들어서 저희 지인들한테 싹 돌렸습니다. 두 가지 소스가 있는데 먹어보고 평이 좋은 걸로 선택하려고 해요. 쉬는 날이 사실 쉬는 날이 아닙니다. 할 일이 더 많아요. <laughs>
맞아.
먹고 살려면 해야죠, 뭐. 열심히 해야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장사도 열심히 하고. 아, 정말 좋네, 분위기.
이 아저씨 자리 제일 좋은 것 같아. 去买菜然后回来这 边.
근데 저기 앉으면 진짜 편하겠다, 저 아저씨.
그치? 개도 있고.
저기 또 시바견.
시바견. 아까 개잖아.
아, 좁은 집에 사는 애.
너무 좁은 애다. <laughs> 어. 管闲事的老人같아.
老人家 맞아. 나도 10岁 넘었으니까 老人家지. 아야! 이렇게 아들하고 와이프랑 오랜만에 이쪽 산책을 나왔습니다. 드론도 날렸고 좋네요. 오늘 또 드론 영상 찍었으니까 써먹을 때가 또 있겠죠. 또 집에 가서 라이브를 준비해야죠. 아이고, 먹을 거 사서 오늘 저녁에는 와이프가 노래방 라이브를 한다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이! 왜 남의 커피를 다 밟고 다니나. 어? 매너가 그게 뭔가?